십이월 팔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성경 말씀은 다니엘 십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내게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다니엘아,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깨닫고 일어서라. 내가 네게 보내심을 받았느니라 하더라. 그가 내게 이 말을 한 후에 내가 떨며 일어서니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그가 이런 말로 내게 이를 때에 내가 곧 얼굴을 땅에 향하고 말문이 막혔더니 인자와 같은 이가 있어 내 입술을 만진지라. 내가 곧 입을 열어 내 앞에 서 있는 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이 환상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내게 더함으로 내가 힘이 없어졌나이다. 내 몸에 힘이 없어졌고 호흡이 남지 아니하였사오니 내 주의 이 종이 어찌 능히 내 주와 더불어 말씀할 수 있으리까 하니, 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를 만지며 나를 강건하게 하여 이르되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그가 이같이 내게 말하매 내가 곧 힘이 나서 이르되 내 주께서 나를 강건하게 하셨사오니 말씀하옵소서.
그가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네게 왔는지 네가 아느냐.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내가 나간 후에는 헬라의 군주가 이를 것이라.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항할 자는 너희의 군주 미가엘 뿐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다니엘 십 장부터 십이 장까지에는 다니엘이 보았던 마지막 환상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환상의 내용은 앞서 다른 환상들처럼 이 바사 제국 이후에 있을 이 세계의 역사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에 대한 그 미래에 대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다니엘 십 장 일 절에 보시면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았던 것이 이 바사 왕 고레스 삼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제 본문인 구 절까지의 말씀에는 다니엘이 이제 새 이래의 기도를 한 후에 대제사장의 옷을 입은 메시아의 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메시아의 환상을 보게 되었을 때 이 다니엘은 그 신적 권위에 압도를 당하게 되었고 또 힘이 빠지게 되고 또 잠이 들게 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지쳐 잠이 들었던 다니엘에게 십 절에 어루만지는 손, 십육 절에 인자와 같은 이, 그리고 십팔 절에 사람의 모양 같은 것 하나가 나타나서 힘을 주고 도와주게 됩니다. 이런 도움으로 인해서 다니엘은 다시금 강건하게 되었고 또 다시금 그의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다니엘을 중심으로 한 오늘 말씀의 간단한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다니엘을 가리키는 특별한 표현이 등장을 하는데요. 십일 절과 십구 절에 두 번 나옵니다. 그 표현은 뭐냐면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은 앞장인 구 장 이십삼 절에도 등장을 하는데 구 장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을 향하여서 큰 은총을 입은 자라 라는 표현이 세 번이 나오는데 이 세 번 다 원어로 보니까요, 세 군데 다 같은 단어로 쓰여져 있었습니다. 문자적으로 보면 이 큰 은총을 받은 자라는 의미는 아름다운 사람, 보배로운 사람, 사랑받는 사람 뭐 이렇게 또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큰 은총을 받은 사람, 받은 자라는 구절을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지극히 사랑을 받은 사람, 지극히 큰 사랑받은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극히 사랑받은 사람이 누구냐? 바로 다니엘이고요. 또 이 다니엘을 지극히 사랑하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다니엘을 읽다 보면 이 다니엘의 삶에 대해서 또 특징 지어주는 여러 가지 모습들이 등장을 합니다. 뭐 너무나 잘 아시는 그 일 장에 나오는 포로로 끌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주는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했던, 뜻을 정하고 또 믿음을 지켰던 다니엘의 모습도 있고요. 또 자신을 시기하던 자들이 파놓은 함정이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변함없이 똑같이 하나님께 기도하던 다니엘의 모습도 있습니다.
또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다니엘을 도와주셔서 아무 해도 당하지 않게 하셨던 그런 모습도 우리가 기억하는 다니엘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다니엘이 이 선지서의 범주에 포함되어 있게 만드는 여러 차례 걸쳐 기록되어 있는 다니엘이 본 환상들, 그런 환상들도 또 다니엘서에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내용들입니다. 사실 다니엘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보고 있자면 사실 개인적으로는 입이 벌어지고 이 감탄사밖에 나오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참 한결같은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이 다니엘의 믿음의 행적들을 한마디로 표현해주는 말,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한결같은 다니엘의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해주신, 표현해주는 말이 있는데 바로 말씀드린 하나님께 지극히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뭐 예전에도 다니엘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알고 있었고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새벽 예배 또 이 설교 말씀을 듣고, 들으면서 또 저도 준비하면서 들었던 마음이 두 가지 마음이 있었습니다. 한 가지 마음은 무엇이었냐면 다니엘에 대한 이 시샘의 마음이었습니다. 다니엘을 보니까 너무 완벽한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나이 들어서까지 어쩌면 그렇게 그 믿음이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는지 참 놀라울 뿐이었습니다. 뭐 더 말할 필요가 없죠. 게다가 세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세상에서도 늘 인정을 받으며 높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신 것이지만 다니엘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리에서 또한 귀하게 쓰임을 받았습니다. 더 놀라운 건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이런 다니엘, 이런 다니엘의, 다니엘을 잘 표현해주는, 가장 잘 표현해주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 지극히 사랑받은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시샘이 안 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나 또한 동시에 제게 들었던 마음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저도 다니엘처럼 살고 또 다니엘처럼 칭찬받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환상과 이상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무엇보다 이 다니엘처럼 한결같이 절대로 한치의 믿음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을 갖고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깨달았던 건 뭐냐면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뭘까? 그게 뭐냐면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니엘처럼 칭찬도 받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놀라운 환상도 보고 이상도 보는 것입니다. 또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니엘처럼 뜻을 정한 인생을 살고 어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며 높아진 자리에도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것이라는 겁니다.
다니엘만이 아니라 다니엘만이 아니라 더 많은 그리스도인이, 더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니엘처럼 하나님께 지극히 사랑받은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이 놀라운 소리를 듣는 것이 정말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 시간 저를 비롯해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이런 소망을 함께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지극히 사랑받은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이 놀랍고 귀한 칭찬을 다 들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해 보시면 재미있는 구절이 있어서 함께 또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이 말씀에 의하면 바사 왕국의 군주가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 다니엘에게 이 환상의 내용이 전해지는 것을 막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일 동안 막았다는 건데, 그래서 다니엘에게 이 오지 못하고 있었는데 미가엘이 도와줘서 미가엘이 도와줘서 다니엘에게 무사히 이 환상의 내용을 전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구절을 살펴볼 것은 바사 왕국의 군주가 누구이며 왜 다니엘에게 이 환상이 전해지는 것을 막았느냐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바사 왕국의 군주는 단지 어떤 뭐 사람이나 왕, 어떤 권력을 가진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바사 왕국의 군주로부터 이 다니엘에게 환상을 전해주는 것을 도와주었던 존재가 누구라고 되어 있냐면 바로 미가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가엘. 미가엘을 많이 들으신 대로 바로 천사입니다. 천사장이라고 알려져 있고, 어, 또 천사인데 군대를 주관하는 천사인데, 그러니까 바사 왕국의 군주라는 표현도 역시 어떤 사람, 어떤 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바사를, 바사를 수호하는 어떤 영적인 존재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바사 왕국의 군주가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려고 하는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이 전달자를 막은 것이나, 또 천사장 미가엘이 다니엘을 도왔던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영적인 상황인 것이고 우린 그렇게 이해해야 한다는 겁니다. 단순히 말하면 그 나라, 그 지역을 수호하는 어떤 영적인 존재들이 싸웠고 이 영적인 존재들 간의 관계가 여기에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질문은 이 메신저, 이 환상을 전달하는 이 메신저가 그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려 하는 것을 왜 바사를 수호하는 이 왜 이 영적인 존재, 이 바사를 수호하는 존재가 왜 막으려고 했던 걸까요? 왜 막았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이 환상과 계시들을 통해서 그 누구보다도 유익을 얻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다니엘이 본 환상에는 여러 가지 세상의 나라들의 일들이 있고요. 또 더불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의 회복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메시지들이 다니엘을 비롯해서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해지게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환상과 계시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는 것을 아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환상을 듣고 그 계시를 듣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다시금 자신들을 겸비할 수 있게 됩니다. 비록 나라가 망하고 포로 가운데서 절망하고 있었는데 이 하나님의 환상과 계시들을 보고 들으며 지금 비록 힘들고 지금 비록 어렵고 지금 비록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보게 되었을 때 이 놀라운 역사를 기대하면서 그 회복을 기대하면서 인내하고 승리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영적인 악한 세력들은 그것을 막으려고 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고 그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또한 이 메신저를 보내주셔서 다니엘로 하여금 환상을 보게 하셨고 또 그것을 막는 자들로부터 또 미가엘을 통해서 또 도우셔서 이 환상이 이 다니엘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셨던 겁니다. 사실 영적인 세계는 우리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 또 우리가 잘 인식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한 것은 뭐냐면 영적인 세계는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종종 어떤 말을 씁니까? 영적 전투, 영적인 싸움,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방해하려고 하는 영적인 세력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늘 우리를 넘어뜨리고 쓰러뜨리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우리는 그 싸움에서 이길 수 있고 그 싸움을 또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도 미가엘을 보내주셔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무엇보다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건 뭐냐면 이런 영적인 싸움, 우리가 해야 할 영적인 전투들은 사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끝난 싸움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부활의 놀라운 승리를 통해서 이미 승패가 결정난 싸움이라는 것을 늘 또 기억하시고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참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 정책이 바뀌고 해서 이제 안타깝게도 다시금 또 비대면 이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아마 다들 마음 참 안타까우실 겁니다. 저도 안타깝고 다들 참 화도 나고 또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또 여러 가지 절망 가운데 있기도 합니다. 우리는 참 사실 앞날이 어떻게 될지 계획을 세울 수 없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기도 합니다. 사탄은 아마도 이 코로나 상황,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서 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자꾸 넘어뜨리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할 겁니다. 이런 시도는 계속될 겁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우리의 믿음의 삶을 경주해 나가는 것입니다. 비록 힘들고 어렵고 짜증나고 또 화도 나지만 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에서 함께 나눈 것처럼 다니엘이 그 포로 생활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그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지극히 사랑받은 사람이라는 놀라운 그런 칭찬을 받았듯이 우리들도 하나님께 지극히 사랑받은 사람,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라는 이 놀라운 칭찬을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우리가 매일매일 또 해나가야 하는 이 세상에서의 영적 싸움, 영적 전투 가운데도 늘 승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또 함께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또 코로나가 다시 또 확산되면서 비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또 안타까움과 절망감이 드는 것도 또 사실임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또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또 주님께 예배하고 주님을 기도하는 삶 놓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한결같은 믿음을 잃지 않았던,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믿음의 삶을 경주했던 다니엘의 모습처럼 우리들도 또 큰 은총을 받은 사람, 지극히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놀라운 또 칭찬을 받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하시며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힘들고 어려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 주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이 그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모든 예배 가운데, 모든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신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